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지금 삼성 SDI 이제 4분기 실적이 영업 적자를 기록할 것이다, 뭐 이런 예상치가 나오면서 주가는 그렇게 또 힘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사실 SDI가 4분기까지는 당연히 적자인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었고, 뭐 매출 부분이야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을 거라는 걸 다 알고 있었지만 또 이런 뭐 기사를 내서 굳이 이런 부정적인 요소를 만들 필요가 있나 생각하긴 해요. 근데 어쨌든 뭐 4분기가 영업 적자가 나올 것 같은 건 팩트니까. 자, 그런데 SDI가 그런 영업 적자가 나올 것 같으면서도 이런 반등을 해줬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결국에 ESS 관련된 내용들 때문이었잖아요. ESS 관련돼서 이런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시장 자체가 커질 것이기 때문에 이런 상승을 만들어냈다가 최근에 EV 시장 관련해서 악재들이 너무나 많이 쏟아지다 보니까 이런 하락세가 만들어졌는데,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여기 고점 찍고 나오는 이 하락 추세 있잖아요. 이 추세에 대한 저점은 저는 무조건 나왔다 봐요. 그래서 많은 또 개인 투자자분들이 현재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절대 지금 여기 단계는 우리가 매도할 구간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앞으로 삼성 SDI도 이게 고점 대비해서 뭐 주가가 거의 뭐 형편없이 내려온 상태인데, 이제 우리가 이때 그 기억을 잊어버리는 게 좋아요. 이때는 전기차에 대한 EV 시장에 대한 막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이때잖아. 이거는 이제 새로운 판이거든. 새로운 판. 그 새로운 판에 대한 가격대를 저는 다시 한번 이 기업 자체를 여기서부터 새롭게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전의 차트까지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이제 <laughs> 이거를 이성적으로 좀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오늘 주가의 방향성 뭐 거의 큰 변동 없었습니다. 0.92% 정도 하락 마감을 했는데 뭐 거래량이 크게 터진 것도 아니고요. 그렇지만 이제 ESS에 대한 수주 기대감들은 저는 분명히 있을 거라 보고 있고, 또 오늘 시장 자체가 삼성전자에 대한 실적 발표 이후에 그리고 또 옵션 만기였잖아요. 옵션 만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2차전지가 뭐 크게 관심을 받을 만한 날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만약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에 대한 이 수급들이 조금은 약간 둔화가 되면서 약간의 횡보장만 나오더라도 저는 그때부터가 2차전지 그리고 지금까지 주목받지 못했던 AI 관련 섹터들 중에서 뭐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ESS 부분이거나 전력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한번 뜰 수 있다 봅니다. 이거를 우리가 좀 기다려 봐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최근에 뭐 공급 계약에 대한 취소가 삼성 SDI뿐만 아니라 2차전지 섹터들 종목들에서 EV, 뭐 테슬라발 공급 취소 또는 GM발 공급 취소 이러한 악재들이 나왔지만 저는 그런 악재들을 이제 다 견디고 더 이상 악재가 없는, 악재가 해소가 되는 그런 지점이 저는 왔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이런 기술적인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특히나 이 저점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 시그널이 나오는 자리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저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 보고 있고, 우리 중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앞으로 추세는 상방으로 앞으로 돌아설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한 번 더 이 차트적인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려 보자면, 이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볼게요. 삼성 SDI는 지금 우리가 원하는 그 조정 구간이 이제 다 왔다고 봐요. 그리고 이 조정 구간이 고점 대비 저점 이어봤을 때 정확하게 0.5 라인에서 또 ABC 조건, 그러니까 전저점이 이탈되는 조건들뿐만 아니라 이런 이평선들이 좁아지는 구간들, 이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볼 때, 그리고 이제 실적 발표가 뭐 나온다 안 나온다, 뭐 이제 뭐 영업 적자다 뭐다 하잖아요. 근데 영업이익이 적자로 나오는 실적 발표가 나오면 저는 오히려 주가는 상승이 나올 거라 봅니다. 네, 악재가 끝난 거예요. 더 이상. 그래서 기다려봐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 삼성 SDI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이 지점에서의 단기적인 고점들을 계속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또 계속 이런 분석으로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앞으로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또 영상, 라이브 영상이나 타점 영상으로 계속 공유를 해 나갈 거고요. 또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 혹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또 매번 이런 영상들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영상을 찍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다이렉트로 문자로 알려드릴 예정이고, 정확한 매수나 정확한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다 같이 만들어 나갈 예정이고, 그리고 그 부분들은 이 밑에 보이는 제 번호로 삼성 SDI의 삼성, 삼성 SDI의 삼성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고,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해 드릴 거예요. 일괄적으로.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제대로 된 대응을 해 나가기 위해서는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저는 필수라고 봐요. 그리고 이런 관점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도움을 어느 정도만 받아보신다고 하면 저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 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한테 가끔씩 감사하다고 그런 기프트콘이나 선물 아직도 보내시는데 제가 이걸 안 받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 제가 이거 한 번만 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삼성이라고 남기시면 되겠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제가 이런 좋은 흐름들 또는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또 브리핑 해드리는 영상들 계속 만들어 드릴 테니까 많이들 제 영상 시청해 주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또 문자도 많이 신청하시고 오늘 하루도 좋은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